한빛 십사 번. 음, X축과 만난 두 점 사이의 거리가 팔이라고 얘기를 하면 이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을 거고 이렇게 두 번 만나나 봐요. 아래로 볼록이고요. 요 거리가 팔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만약에 요 X축과 만난 두 점의 X좌표가 알파와 베타였다고 한다면 베타와 알파 두, 두 근 사이의 거리가 몇입니다? 팔입니다를 쓰면 돼요. 그죠? 그러면 우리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의 두 근이 알파 베타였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고 알파 베타는 a분의 c고 마지막 알파와 베타의 차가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입니다 라는 걸 이용하면 요 공식을 이용하면 되죠. 자, 쓰면 절대값 a, 절대값 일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얘가 몇입니다? 팔입니다. 그럼 양변 제곱하면 십육 마이너스 사에이가 육십사입니다. 그래서 사에이는 마이너스 사십팔, a는 그래서 몇? 마이너스 십이. 답은 이 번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 십삼 번. 다항식 피엑스를 큐엑스로 나눴을 때 몫이 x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나머지가 x제곱 플러스 x였대요. 피엑스를 큐엑스로 나누면 몫이 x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나머지가 x제곱 플러스 x래요. 그때 이번엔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눠달라고 하는데 문제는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x제곱 플러스 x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틀려요. 왜? 이렇게 썼을 때 얘가 나머지로서의 역할을 못한다는 거죠. 왜? 나누는 식보다 나눈 식의 차수보다 나머지의 차수가 항상 뭐야 되는데? 작아야 되는데 지금 같았으니까 지금 나머지로서의 역할을 못한다는 거지. 그러면 이랬다는 건 이렇게 받아들이셔야 돼요. 아직 덜 나뉘어졌다라고. 그러니까 얘가 아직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덜 나눠진 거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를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일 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일, 두 개 빼면 x 플러스 일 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다시 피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일 큐엑스 더하기 x제곱 플러스 x를 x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 나머지가 x 플러스 일이니까 몫까지 물을 수 있으니까 완전하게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묶으면 큐엑스 플러스 일 그리고 나머지가 x 플러스 일인 거죠. 그러니까 나머지가 x 플러스 일이었던 거죠. 이 번이 답인 거죠. 그죠? 이때 몫이 이렇고요. 큐엑스 플러스 일이고요. 되십니까?